아이고야, 오늘은 재미난 놀이를 해보자. 아이고야, 한, 한 삼, 사 일 샤워를 안 했더니 머리를 안 감더니 머리가 그냥 떡이 져갖고 <laughs> 떡진 머리. <laughs> 재밌는 놀이를 하기 전에 일단 짠 한번 하자. 짠. 나는 버드라이트가 몸에 맞는 것 같아. 가만 보면 내 혈액이란 느낌이 드는 거는 왜 그럴까? <laughs> 짠. 그래, 그래. 아빠가 지금 뭐 하려고 그러냐면은, 야, 이 행위를 또 하려고 그런다 또. 이 봐라, 이 봐라. 이리 와, 이리 와. 혼나야 돼, 얘. 혼나야 돼, 혼나야 돼. 이게 뭐냐면은, 짠짠, 짠짠. <laughs> 크리스마스 트리 할 거야. 아이고야, 내가 미쳤지. 내가 또 왜 또 이런 힘든 짓을 내가 또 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네. 그래, 해. 뭔가 보람 있잖아. 그리고 크리스마스잖아. 일 년에 딱 한 번. 이제 크리스마스 내가 이제 몇 번 더 쉬겠냐. 한번 하는 거야. 맥주 한잔하고, 아, 홍어 저거 냉동 그거 하나 사다 놨는데, 야, 미국은 홍어가 싸. 홍어 찜을 해갖고 소주 한잔 딱 해야지. 야, 생각해봐. 크리스마스 트리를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위치 선정이다. 위치 선정. 이거 다리를 내놓을까? 어떡하냐 이거. 다리를 내 감춰. 아니 감춰. 올해는 감춰봐. 아, 뭐 이렇게 만드는 게 의외로 이렇게 간단하냐? <laughs> 별로 어렵진 않다. <laughs> 야야 야야. 그렇지. 됐어 됐어. 야야야. 지 혼자 펴지고 해. 야, 좋았어 좋았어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금방이지 뭐 이거 이거. 아야야 아야야. 아이고 손이야. 아야야 아야야. 아이고 손이야. 아, 빨리 마취를 시켜야지. 아이고 손이야. 마취했어. 이제 안 아파. 안 아프다 생각해. 이빨 안 물고 해. 원래 크리스마스 트리는 죽기 살기로 하는 거야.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기쁘고 소중한 마음으로 해야 돼. 이빨 앙 다물고 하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그런 애들한테는 선물을 안 주신대. 선물을 안 주신대. 아, 요번에 기억거는 선물 마련해놨는데. 해나 너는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다. 안 온다면서? 야, 양아치. 왜 안 와? 왜? 야야, 넘어질란다, 넘어질란다. 가만있어. 땀 흘리면서 엄청 준비했는데 라이트가 안 켜지네. 라이트를 사와야 되네. 라이트 있었는데 아우 안 보이네. 암만 찾아봐도. 아이씨, 내일에 내일 라이트 사와. 아, 정말 마음 먹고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아, 승질만 나빠지네. 승질만. 아, 그거 어디 갔냐 라이트는. 짠. 내일 그 사갖고 다시 만들어.
아이고야, 오늘 이두저도 다 망쳐버렸네. <laughs> 아유, 홍어, 홍어 이거 먹을 건데. 야씨, 홍어는 좋아. 저기 페루, 멕시코, 멕시코 이쪽에서 홍어 많이 잡힌다는 것 같아. 저걸 로스카보스인가. 와, 홍어 때 수천 마리가 그냥 짝짓기 한다라고 막 팍팍 올라 뛰는데 그냥 겁나갖고. 아, 홍어 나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또 홍어가 또 겁이 나보긴 또 처음이네. <laughs> 아, 짝짓기라는데 막 팍 튀어 올라가면 이게 수컷인지 뭔지 아이가 엄청나 애들이. 그러니까 홍어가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. 일단은 아, 그래도 내 거는 다 어디 갔냐. 크리스마스 트리는 저거 뭐 불 안 켜지고 셀카봉은 없어지고. 아, 일단 설탕. <laughs> 초장 만들어. 초장. 초장. 아, 설탕이 왜 이상한 것들이 이렇게 들어있냐 이거. 아니, 아니, 아니 뭘 해도 이렇게 성질이 먼저 나는지 몰라. 아, 이런 거 불순물 좀 있으면 어때? 아이, 먹어 좀. 아이. <laughs> 하나 반 딱 넣지. 응? 어, 어. 안 어려워. 귀찮을 따름이지. 마늘. 아, 나 병만족 이거 보면서, 아유, 병만족 왜 안 나오는 거야? 병만족. 나 병만족 좋아하는데. 마늘. 마늘 반 스푼 딱 넣어. 야, 씨. 맛있지. 이러면 안 마실 수가 없지. 근데 여기서는 식초를 넣어야 되는데 두 손이 필요하니까 잠깐 내려. 물엿 이거 나오는 동안 좀 기다려. 이 식초 두 개 넣었거든. 설탕, 마늘. 야, 이 시간 허투루 쓰면 안 돼. 허투루 쓰면 안 돼. 이때는 뭐 하냐면은 나봐, 나봐. 짠. 다 내려왔어. 물엿 반 스푼. 자, 이제 물엿도 넣었어. 보이나? 응, 물엿도 넣었지? 여기서 고추장을 넣어. 고추장 한 스푼, 듬뿍 더, 두 스푼, 두 스푼 반, 두 스푼 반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Shake it 하고, 아, 팔 아파 죽겠네. 아, 셀카봉은 어디 간 거야, 이거. 아유, 정말 짜증나, 진짜. <laughs> 음식을 하다가 성질이 더 나빠져. 아유, 짜증나네. 빨리 해서 소주 한 잔에다가 홍어찜 참 맛있네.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홍어찜인 것 같아. 홍어찜 삭혀갖고 그냥. 스프라이트. 스프라이트 조금만. 아, 이거 좋아, 좋아, 좋아. 설탕 반 스푼하고 저기하고 식초하고 추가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깨를 부수러. 내가 맛있게 먹으려고 별짓을 다. 아야, 이건 안 돼. 두 손으로 해야 돼, 두 손. 두 손은 바싹 손바닥으로 이용해야. 초장 마지막 마무리. 대파를 넣어줘. 대파를. 참기름을 조금 떨어뜨려줘. 그러면 끝, 진짜로. 조금만. 많이 떨어뜨리면 안 돼. 한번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좀 이따가 어느 게 더 맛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자. 요거는 내가 만든 거. 초장. 요거는 시판 중인 순, 나 연예인도 아닌데 뭐. <laughs> 순, 고추장. 내가 무슨 연예인이야, 씨. <laughs> 자, 어느 게 더 맛있는지 진짜 객관적으로 한번 좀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자. 야, 준비는 다 됐고, 홍어도 준비가 다 됐고, 칠 분만 쪄, 칠 분. 많이도 뛰지 마요. 야, 이제 준비는 다 됐고, 소주도 이제 빼낼 거고, 최강야구를 보면서 파이팅 최강야구! <laughs> 가서 아이 고추 다 튀어갔다, 이제 진짜. 아, 빨리빨리 됐으면 좋겠다. 야, 크리스마스 트리 하다가 망치고 이게 웬일이야. <laughs> 그래도 내일 있잖아. 내일. 일단 홍어찜 맛있게 먹자.
너도 홍어찜 먹어봐. 최고야. 얘네들은 엄청 싫어하더라 진짜. <laughs> 크리스마스 트리 했는데 야야 불 켜. 아, 나 죽는 줄 알았네 진짜. 씨. 그라지에서 간신히 찾았네. 씨. 자, 불 켜고 하나 둘 셋 짠! 짜자자자자자자. <laughs> Oh my God. 야야, 의자 비켜, 의자 비켜. <laughs> 와, 너무 기분 좋다, 너무 기분 좋다. 와, 멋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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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져. 야, 드디어 해냈다. 우후. Feliz Navidad. Feliz Navidad. <laughs> 따라란딴딴딴딴. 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